여기 인생 마지막 직업을 찾아 고향으로 돌아온 이가 있습니다. 올해로 귀농 이 년 차인 농부 종철 씨입니다.
오, 육, 팔.
왜 육에서 팔이 나와?
지금까지 직업만 스물일곱 번을 바꿨다고 하는데요.
쏘야! 네. 상추를 고기로 쌌어. 이건 맛있겠지? 이걸 튀길 거야, 아빠가.
다양한 경험을 한 덕분에 농장 수리며 요리 못하는 게 없습니다.
자, 아, 호호. 응, 어때? 사 어때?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쏘 맛있어? 이렇게 해서 술상을 내놓으면 장사가 좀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이렇게 해서 장사도 하면 안 돼?
안 돼.
왜?
상추만 키워.
응?
상추만 키워.
괜찮지 않아? 진짜. 아, 난 생각해봐도.
직업 바꿀 생각을 하지 마.
잘.
바꿔. 직업 바꿀 생각하지 마.
왜?
바꿔.
그만 바꿔. 지금 몇 번째야?
세 번째 아니야?
직업을 좀 여러 개로 해도 되지 않을까?
수아 세 번째 아니야. 열 번째, 열 번도 넘었어 지금.
아들, 아빠가 좀 사고 싶은 게 있거든? 이렇게 게임할 수가 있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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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게임 큐비즘을
사야겠지? 액세서리가 뭐가 많다.
구매.
구매,
구매.
아내 몰래 고가의 게임 장비 구매에 나선 종철 씨. 위기 일발의 상황. 과연 종철 씨는 이 위기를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구매.
구매.
구매 완료.
왜, 왜, 왜? 어? <laughs> 어?
이거 뭐야?
뭐야?
야, 팔십!
아니야! 칠십일만 원이야. 근데 네 핸드폰 네가 나한테 왜 있냐?
노래 듣고. 아, 그거 안 걸, 안 걸리든가.
아.
어? 떡하니 이렇게 문자가 날라오는데 뭘 실실거리고 있어? 임서, 아빠 이렇게 해. 맴매 맴매. 그러면 돼, 안 돼?
네.
일로 와.
엄마 너무
어, 일로 와. 엄마한테 와.
너무 사고 싶어. 저거 너무 재밌.
어, 그랬어.
난 저.
수화가 있네?
좋아야, 잠깐 내려와.
<laughs>
내려와.
아유. 몇 번째야 이게 지금 몇 번째냐고. 드론부터 시작해서 이것도 어 뭐 방송을 한다고 하면서 말도 안 하고 산 거예요. 이것도 그렇고요. 이 컴퓨터도 그렇고.
근데 이게 다 우리 가족을 위한 거야.
다 너를 위한 거잖아 지금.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여보,
뭐? 안 돼. 구하지 마. 용서 구하지 마. 안 받아줘.
항상 고마워.
야, 진짜 그 입 좀, 입 좀 다물어줘, 제발. 손 들어.
아이,
번쩍 들어.
미안.
아휴.
짜잔.
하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봐, 상추.
브이알 기기만 가지고 오면은.
알았어.
아니, 브이알 그 목소리도 안 나오게. 빨리 와.
브이알 기기는 아, 행복하다.
아내가 알면 절대 살 수 없는 물건들은 선구매 후 사과를 하면 된다는 종철 씨. 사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아내 역시 알면서도 고생하는 남편을 위해 적당히 눈 감아주고 있는 겁니다. 아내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이벤트를 준비하는 종철 씨. 바로 요 드론을 활용한 건데요. 미안한 마음을 담은 특별한 커피 배달 서비스. 드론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네요. 과연 아내 애진 씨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죽이지!
<laughs> 장난기 많은 종철 씨의 화해법이 효과가 있는 모양이네요. 티격태격은 해도 이렇게 한번 웃고 풀어버립니다.
이제 갈게! 아!
다음 날 아직 해도 들지 않는 이른 시간. 종철 씨 혼자 농장을 찾았습니다. 수확하랴 애들 챙기랴 바빠 보통 할 일이 있으면 새벽에 농장으로 오곤 한다는데요. 오늘은 상추에 새로 뿌릴 영양제를 만들어 두려고 온 겁니다.
농사가 정답이 없다고 해서 저도 저만의 방식을 한번 해보려고 <laughs> 다른 농가분들 하는 거 그런 거 하는 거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보고 해보고 제가 테스트를 직접 해보고 여러모로 이렇게 해가지고 배합하면서 하고 있어요.
귀농할 때 아버지에게 배웠던 걸 토대로 종철 씨 나름의 방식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중인데요.
자, 건강하게 자라라. 아유, 이쁘게도 크고 잘 커서 내 주머니에 돈도 되고 상춘집이 돈잎이 됐으면 좋겠다. 예, 잘 먹어라. 아프지 말고.
부농이 되겠다는 꿈을 안고 시작한 귀농. 그 꿈을 꼭 이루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아이들을 등원시키고 서둘러 다시 농장으로 온 부부. 상추가 출하되는 날이라 서둘러 온 겁니다.
어차피 다 같은 거잖아. 여보, 줘.
경매장으로 보낼 상추는 사 킬로그램짜리 열다섯 상자. 보통은 대형 트럭이 와서 실어가는데요. 이번에는 부부가 직접 경매장으로 나설 생각입니다.
가자. 아휴, 내가 이제 작살나겠다. 됐어. 차곡차곡 정리 좀 해줘.
평소에는 티격태격해도 일할 때면 손발이 척척 맞는데요.
올려?
응, 올려. 두 개 정도만 올려봐. 상황 봐서 위로 더 올리든지 하게.
그래서 뒤에도 봐야 되니까.
응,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딱 깔끔하게.
딱 맞네.
어. 가보자.
자기야, 얼마 나올까?
응? 그래도 만 원 이상만 나오면 행복할 것 같은데.
자기야, 꿈을 크게 잡는 거야.
<laughs> 그래?
이만 원 생각하자.
이만 원? 좋지. 이만 원 나오면 진짜 오늘 춤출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 춤추는 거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소고기 사 먹자.
아, 벌써 돈, 돈 쓸 생각이야?
아, 그렇지. 원래 이런 애. 잘 나온 날은 소고기 한번 싸주고 다음 날은 그냥 딱 보는 거지.
가자.
가자!
희망을 가득 품고 한 시간을 달려 찾아간 곳은 광주광역시. 광주에서 두 번째로 큰 청과 채소 경매장입니다.
여보 하나 더 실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경매장에 온 건 오늘이 처음인데요. 다른 농가들의 작물도 보고 배울 것도 있겠다 싶어 온 겁니다.
열다섯 박스요.
어, 조금만 갖고.
우선 가져온 상추부터 옮기는데요. 좋은 가격을 받길 바라며 정성 들여 쌓아둡니다.
맞지? 열다섯 박스. 하나, 둘, 셋, 넷, 다.
와, 저기 이 킬로그램 박스인갑다.
오, 십, 십오.
창이야 뭐요?
청이요. 이게 점심 경매 하시는 거잖아요?
좀 이따 할 거예요.
여기서 경매를 하는 거예요? 네, 차를 같이 걸러 오자.
구경해도 돼요?
응?
아, 우리 아신 분은 여기가 남원에서 오는 거다. 아, 우리가 빠르게 갔을 때 정대문 박스 온 거구나. 확실히
와, 상태 봐봐.
때깔이 다르지. <laughs>
우리 거랑 완전히 틀리다.
응.
저 할아버지 거.
음, 아. 근데 우리 거 아직 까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야, 우리 거 너무 안 좋은데?
근데 우리도 노력해야 돼.
평소 다른 상추를 볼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 비교가 되나 본데요.
열한 시부터 경매를 시작한다 했잖아.
너무 차이 나네.
근데 열한 시인데? 여보.
아, 진짜요?
근데 확실히 오니까 되게
사이즈도 괜찮고 이 정도면 좋대.
어. 아, 그래?
어, 우리가 보는 눈이 틀린가 봐.
나도 몰라, 솔직히.
이거를 일반 청상추하고 이게 틀린 게 뭐냐?
네.
이거는 휘어요, 휘어.
쉬어.
맞아요, 휘어요.
휘잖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하루를 보관한다 하면 번거롭더라도 뒤집어서 해놓으셔도 돼요.
네. 네.
상자 자체가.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간격이 몇이나 돼요? 좌우?
이십 전, 이십 전씩 해서 여섯 줄 쭉.
좌우 폭이 간격이, 정식 간격이 좁잖아요.
네.
그러면 상추가 윗자라.
아, 좀 널널하게 해야지.
그래요.
아, 여름에는.
여름에는 특히. 이런 식으로 올라와. 좁비다게 이렇게.
아,
아, 맞아요. 여기 길쭉해요.
닿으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옆으로 안 퍼지고 위로.
아, 아, 옆에 자꾸 맞닿으니까 그런갑다.
이게 위로 올라가.
아니, 여름에는 좀 띄엄띄엄 하는.
뛰어올수록 좋기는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너무 뛰어버리면 내가 소득량이 너무 줄어들잖아.
그죠.
근데 한 이십오, 이십칠 이 정도?
어, 감사합니다.
어, 개구리. 감사합니다.
꿀팁 있구만. 오, 야, 오길 잘했다. 어.
드디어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자연스레 종철 씨네 부부의 시선도 전광판에 고정입니다.
오, 괜찮네.
가격 세다.
오늘 물량이 많다 했거든? 우리가 좀 늦긴 했으니까 약간 좀 마지막 좀 나오지 않을까?
우리 맨 마지막인가 봐.
그렇지? 와, 이만 육천오백 원.
와.
와, 이만 육천오백 원. 와, 장난 아니다. 내 이름이 언제 나올까 되게 걱정되긴 하다. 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긴장되지? 어, 심장이 나같이 두근두근거리거든? 어, 나왔다, 나왔다, 우리가 나왔다, 이름 나왔다. 우리 이름 나왔다, 우리 나왔다, 우리 나왔다.
그야말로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만 구천육백 원. 너 이제 집에 가서 춤출 준비해라. 알았지? 맞지? 내 말이 진짜 맞지?
어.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와. <laughs> 와.
집에 가서 춤, 춤출 준비해. <laughs>
근래 받은 가격 중에 최고! 절로 춤이 나옵니다.
아, 누가 가져갈까? 궁금하긴 하다. 몇 달 안 됐지만 그날과 수고가 뭔가 싹 내려가는 느낌? 네, 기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방금 우리 경매가 열두 시잖아? 정보 장수군 십오, 열다섯 개, 우리가 지금 열, 만구, 맞아, 이거 만 구천육백 원.
이거다. 아니? 와, 숫자만 봐도 기분이 좋아져요.
야. 소고기 먹자!
가자, 가자, 가자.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며칠 뒤 비가 오는 토요일 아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너무 늙어 보인다고 와이프가 흰머리 보인다고 노랗게 하라고. <laughs> 요즘 수호는 여기서 잘 지내요? 이렇게? 활동하는?
아, 저 아주 활기차게 잘 지냅니다.
어, 그럼요.
아, 그래요? 말 안 듣잖아요?
말 안 들어요.
수아가 조금 장난꾸러기긴 하지만 예전하고 또 다른 그 훨씬 좋아져가는.
예, 예, 확실히 지금 열로 와가지고 확실히 애가 활기차지니까 보기 훨씬 좋아요. 완전 좋아요.
잘 왔죠?
<laughs> 알았어요.
이곳은 마을 학교인데요. 학교를 가지 않는 토요일, 아이들에게 다양한 교육과 함께 돌봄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종철 씨 같은 농부들에게는 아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고마운 곳인데요. 덕분에 아이에 대한 걱정도 덜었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컨을 내 맘대로 썰어보겠다. 베이컨 하준이 주세요. 그렇지.
와, 세모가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오늘의 체험은 파스타 만들기.
오늘 친구들이 만든 거 먹어보니까 맛이 어떤가요? 보자, 우리.
아이를 맡기고 서둘러 밖으로 나선 종철 씨. 어딜 가는 걸까요?
인자 보기가 참 너무 힘들다.
오빠, 방송 촬영하는데 좀 옷이
왜? 고객님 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너무 비싸네요.
이십. 어, 괜찮아요. 님이 시키셨잖아요. 어머니는 어디 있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일로 왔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시면 좋겠어요.
네, 맛있어요, 상추가.
맛있어요? 아, 그럼 다행이에요. 맛있게만 드세요. <laughs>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예.
잘 먹을게.
네.
지금도 엄청 열심히 먹고 있어.
<laughs> 많이 먹어. 할게. 고생하고. 얼른 들어가. 먼저 들어가면 보고 갈게. 에이, 맛있게 드세요.
상추를 지인의 집에 배달하러 왔던 거네요.
예, 직접 판매는 안 하고 이제 지인분들이 원하시면은 뭐 맛보라고 이제 갖다 드리기도 하고, 이제 그분들께서 또 소문도 내주시니까 그냥 겸사겸사 이제 가져다 드리기도 해요.
당장 홍보할 형편은 못 되니 지인들을 중심으로 입소문을 내는 중입니다. 비가 오는가 싶더니 쨍하게 갠 오후.
하하. 아, 더워. 날씨 너무 더워진 것 같아. 아이, 오늘 일단 상추를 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제 해야지. 그거 하고 나서 상추를 야, 수확하든가. 응.
좀 이따 아빠 전화해봐. 아까 아빠가 전화 왔으니까.
아버지가? 아, 하겠지. 여보세요? 아, 아버지 어디 계세요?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좀 와서 도와줘. 너무 많아, 상추가. 네, 조심 오셔요.
너무 많아.
근데 얼추 지금 빽빽하게 자라가지고.
종철 씨의 요청에 한달음에 달려오신 아버지. 언제 소식을 들으셨는지 어머니까지 하던 일을 두고 농장으로 오셨습니다. 오형제 중 막내인 종철 씨 일이라면 언제든 달려와 주시는 부모님은 종철 씨의 농사 선배이자 든든한 후원자입니다. 귀농을 결심하고 빠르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것 역시 부모님 덕분인데요.
믿어봐. 이것도 괜찮아.
지금 이 하우스도 아버지가 농사짓던 곳을 물려받은 겁니다. 아버지는 종철 씨 덕분에 일찍 농사 은퇴를 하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신데요. 종철 씨의 일이라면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십니다. 어머니 역시 오랜 농사 경험으로 종철 씨를 돕는데요. 농기구 하나 없이 두꺼운 펜 하나로 상추를 심으시는 폼이 와, 거의 달인급이시네요.
마, 흙 안 좋아? 엄마?
안 빠져.
안 빠져? 그래서 쑤시는 거구나. 아들이 농사하니까 좋아? 시골 와서?
좋은데 엄마가 힘들어.
엄마 힘들어?
그죠?
그 엄마 하지 마. <laughs>
누가 엄마 안 시킨다 이러고도 시키잖아.
원래 안 시킬라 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시켜지지? <laughs> 아버지, 내가 상추 말고 고추로 했으면 어떨 것 같아? 어, 고추. 아빠 그래도 고추는 몇 년 아빠가 키워봤잖아. 상추가 낫지? 내가 작목을 잘 골랐어.
어디 다 힘든 게 다.
농사는 아빠보다 이제 내가 낫지, 이제.
잘해도 난 아빠 따로 아니 뭐 했어.
어. 난 아빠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열심히 하고 있잖아, 열심히. 어, 내가 뭐 열심히 하면 뭐 하는데 내가 놀아? 우리 아버지 없으면
예.
잔소리를 안 듣겠지?
혼자였으면 엄두도 못 냈을 일인데 가족들 덕분에 수월하게 끝이 났습니다. 모종 작업을 마치고도 여전히 분주한 종철 씨. 뭘 하려는 걸까요?
이렇게 열면 돼. 열어서 앞에 꺼내서 주면 돼.
모종 작업을 일찍 마친 덕분에 바빠서 미뤄뒀던 환풍기 설치에 나선 건데요.
저기 중간중간 중간 있잖아. 내가 누나가 하는 위치에다가 네가 갖다 놔줘. <laughs>
재배지를 계속 늘릴 계획이라 기존의 환풍기로는 부족한 상황. 추가로 설치를 해야 합니다.
우와, 이거 엄청
아버지가 쓰던 하우스를 그대로 물려받은 터라 부족한 설비들은 그때그때 보충하고 있는데요. 손재주가 좋아서 웬만한 건 아내와 둘이 뚝딱 해치웁니다.
이거 밑에 내려가서 한번 볼래?
여기서 내가 정리할게.
좀 더 올려? 내려? 오, 올려? 이 정도면 됐어?
됐어.
자, 좀 더. 이제 틀어보면서 맞춰야 할 것 같은데. 우와.
조심 조심.
조심조심. 가자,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고마워. 확실히 일을 여러 가지를 해봤더니 거기 있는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찌됐든 생활하면서 도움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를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경력을 어디다 쌓아요? 이게 역시 관두면서 쌓아야 돼요. <laughs> 잘, 잘. 오케이! 아, 진짜 가는 길마다 시원하다. 그지? 애들아, 시원한 바람 맞고 잘 커라.
아직은 부족한 것도 배워야 할 것도 많지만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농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오랜만에 종철 씨 가족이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아, 이제 하우스는 더운데 여기 진짜 시원하게 좋다.
진짜 진짜 시원하다.
아. 야, 성이 이쁘다, 그지? 자, 우리 한 명씩 소원 이야기해보자. 자, 수호부터. 손.
슈퍼카.
어?
슈퍼카.
슈퍼카? 예진이는?
우리 여보가 꾸준히 십 년, 이십 년 쭉 농사 짓기를 바랍니다.
응?
자기는?
아, 우리 가족 행복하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삶만 원할 뿐이야.
힐링 라이프?
힐링 라이프.
그걸 위해 우리가 열심히 살자.
그래.
애들도 있고.
음. 우리 가족 화이팅! 화이팅!
수많은 직업을 거쳐 농부가 된 종철 씨. 이제 막 시작된 인생 마지막 직업을 위한 도전, 그 도전 응원합니다.
빛나게 이게 힘들지? 나와!